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오늘 저 뒤에 지금 쪽파하고 여기 대파가 심어져 있습니다. 심은 지가 좀 꽤 됐는데 지금 보면 이제 쪽파가 씨가 나서 좀 잘 큰 것도 있고 아예 그 무름병이 생겼는지 종자가 나쁜지 모르지만 이렇게 싹이 좀 났다가 다 이렇게 소멸된 것도 있습니다. 대파는 같이 심어 가지고 이제 처음 심고 나서 모종을 심었는데 한 2분의 1 정도는 모종 순을 잘라줬습니다. 모종 순. 이렇게 대파 모종을 심고 나서 좀 키웠는데 너무 좀 잘 안 크는 것 같아 가지고 이 대파 중간을 가위로 이렇게 절단을 다 했습니다. 절단을 해가지고 대파가 뿌리 쪽에 이제 잘 활착이 돼서 새로운 대파 싹을 나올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한 30% 정도 이렇게 다 재단을 했습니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새롭게 좀 새 싹을 나올 수 있도록 새로운 환경에서 이렇게 지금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부분들을 좀 키웠었는데 그걸 무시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른 대파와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심어서 모종을 갖다가 심었던 대파를 키우는 거 하고 지금 옆에는 이제 기존에 키우던 그런 대파가 되겠고, 여기는 지금 오늘 2021년 7월 22일인데 이렇게 크는 대파를 가위로 잘랐습니다. 그래가지고 비교를 하면서 이쪽이 물론 더 빨리 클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 대파가 완성품이 될 때까지 그 후에 큰 탈 없이 가는 과정이 이런 절차가 중간에 모종을 옮기고 나서 이렇게 자르는 게 더 효율적이라면 대파를 키울 때 이런 방법을 쓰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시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모종을 그대로 심는 것에서 키우는 것 하나와 또 중간에 이렇게 대파를 잘라서 이렇게 새롭게 이런 여건에서 대파를 키우는 방법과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대파를 키워서 최종적으로 잘 크면서도 병충해에 잘 견디고 이렇게 아주 좋은 상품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어느 게 좋은지 한번 잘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주고 나머지는 그냥 정상적으로 모종을 이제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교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방법이 좀 효율적으로 크고 있는지 그러는데 지금 이제 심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되다 보니까 영양이 없는지 이 성장이 잘 안 됩니다. 성장이 잘 안 되고 있어 가지고 오늘 이제 그 웃거름을 좀 주려고 합니다. 웃거름도 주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쪽파나 대파나 이 끝부위가 이렇게 노랗게 말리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 심을 때 토양 살충제를 뿌려서 이렇게 퇴비를 퇴비 넣고 이렇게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또 살충하고 살균 이런 부분에서 병충해 온 것 같습니다. 무름병이 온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이 이제 장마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데 어쨌든 또 종자가 나빠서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이 추비하고 영향을 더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쪽파를 심고 대파 심고 나서 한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영양을 다 이제 흡수하기 때문에 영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복합을 좀 주어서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살충과 살균을 같이 이렇게 쪽파나 대파나 이렇게 뿌려줘 가지고, 비닐 위에 이제 복합비료 같은 경우는 비닐 위에 이렇게 뿌려주면 되고, 살충과 살균이 되는 이런 그 방제하는 부분은 이제 작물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복합을 사온 거는 이렇게 지금 일반적으로 복합을 주는데 복합 슈퍼 21을 이렇게 사가지고 질소가 많습니다. 질소가 많고 그 다음에 인산, 그 다음에 칼리 세 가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요런 복합을 NK21을 사왔고, 그 다음에 이제 살충과 살균이 같이 되는 요 더블 센서라는 거를 지금 구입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마 분말 입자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비닐 장갑을 끼고 이렇게 작물 쪽파나 대파 옆에 바로 바짝 붙여가지고 뿌려주면 살충 살균이 되기 때문에 효과적일 겁니다. 원래 복합하고 질산 칼슘을 같이 이제 사가지고 이렇게 뿌려주려고 했는데 질산 칼슘이 경제사업장이 없어가지고 그 대신에 이제 요 그 살균과 살충제, 이게 보면 살균과 살충제를 복합으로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지금 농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뿌려주려고 합니다. 쪽파하고 대파한테 이렇게 줘서 대파가 좀 영향을 받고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대파가 지금 한 400포기 모종을 갖다 심었는데 여기서부터 쭉 해가지고 지금 저 위에 폴대까지가 된 게 처음에 모종을 심고서 모종을 이렇게 한 모종 반 정도를 잘라서 이렇게 키운 겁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모종을 자른 거나 또 모종을 자르지 않고 정상적으로 키운 거나 지금 키는 이제 키나 분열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영향이 없어서 그런지 분열도 많이 안 되고 굉장히 지금 이렇게 위에 또 대파 꼭다리가 이렇게 말리는 부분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이렇게 되면 성장도 잘 안 되고 또 이 대파의 상품 가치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제 방제 작업을 진행하고자 하는 겁니다. 저 옆에는 이제 여기는 대파를 심을 때 이 한 골에 한 6골 정도를 심었는데, 요쪽은 이제 단골로 해가지고 두 열로 심었습니다. 두 열로 심었는데 여기 대파는 이쪽보다 많이 심은 것보다 이제 영양이 더 많은 것 같아 가지고 이 굵기도, 파의 굵기도 아주 좋고 키도 크면서 이 끝부분 말린 그런 부분도 지금 없는 그런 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이가 많이 보이시죠? 이쪽 왼쪽 두 열은 아주 크고 이렇게 대파로서 이 분열도 잘 돼 가지고 밑에 보시면 가지가 이렇게 많이 뽑았습니다. 한 하나, 둘, 넷, 한 일곱 개 정도 이렇게 분열이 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아주 이 굵기도 굵은 반면에 요거는 오른쪽은 지금 굵기도 작고 끝부분도 이렇게 아주 약해 가지고 대파로서의 상품 가치가 오른쪽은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저 복토를 사실 더 많이 해줘야 되는데 비니다 보니까 이제 복토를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봐서는 모종을 잘라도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일단은 볼 때 영양이 왼쪽 두 열 이런 영향이 좀 어느 정도 되는데 오른쪽 이렇게 많은 열을 심은 대파는 영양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럼 쪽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는 이렇게 지금 이제 심었는데 이렇게 잘 큰 쪽파도 아주 분열이 많이 돼 가지고 하나 쪽파 씨 하나를 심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분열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쪽파 큰 정상적으로 잘 큰 쪽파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지금 밑에가 다 녹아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녹는 이런 쪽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도 쪽파가 분열을 해서 성장하다가 이렇게 씨앗은 이렇게 분열이 됐는데 위에 줄기가 크지 못하고 녹아나는 현상이 발생해서 지금 이제 살충 살균제를 요 주변에다가 이제 뿌려서 남은 부분이라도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방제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런 데 보면 많이 이렇게 녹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장마로 인할 수도 있고, 또 원인이 쪽파의 얼른 쪽파 씨 자체가 결함이 있어 가지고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는 안 되면 이제 이걸 뽑아내고 새로운 쪽파 씨를 갖다 또 심어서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어쨌든 지금 남아있는 쪽파 부분을 더 이상 병들지 않도록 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같이 심었는데도 어떤 쪽파는 성장이 잘 되었고 어떤 쪽파는 성장이 안 되고 다 이렇게 죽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현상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쪽파도 보면 요 위에가 지금 다 이렇게 노랗게 말리는 이런 현상이기 때문에 영양이 부족해서 이렇게 그런 분도 있을 수 있고, 또 병충해에 의해 가지고 그런 분도 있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오늘은 영양과 병충해를 예방하는 그런 걸 복합적으로 두 가지를 다 이제 진행을 합니다. 요 앞에 부분은 아주 요 이상적으로 잘 쪽파가 첫열은 잘 컸는데 요렇게 지금 다 올라와야 되는데 저 끝에는 지금 영양이 아주 끝에 부분이 노랗게 보이는 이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온다 하더라도 영양이 부족한 겁니다. 쪽파나 대파에 추비를 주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복합비료를 여기다 이제 통에 담아 가지고 그냥 이렇게 비닐 위에다가 뿌려주면 됩니다. 비닐에 뿌려주니까 굉장히 작업 자체가 좀 단순한 거죠. 어려운 게 아니고 이렇게 생긴 복합 비료인데 이걸 갖다가 비닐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들통에 매도 되고 그래가지고 장갑은 이제 아무래도 비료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뿌려주면 이렇게 뭐 비닐 위에다 하는데 저 평비닐은 비료가 이렇게 좀 가라는데 볼록한 비닐은 비료가 옆으로 막 가가지고 조금 좀 비료가 이 정상도 들어가는 게가 조금 불편한 게 있습니다. 복합은 뭐 이렇게 뿌리는 거라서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려운 작업은 아닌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살충 살균 요거 더블 센서라는 거를 뿌려주는데, 요거는 내용을 봤더니 요렇게 지금 돼 있는데 아주 고운 모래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분말인데 굉장히 가늡니다. 아주. 이거는 농약인데도 아주 입자가 고운, 그러니까 아주 고운 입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옆에다가 대파나 쪽파 옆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놔주는 거로 이제 이렇게 방제 작업을 합니다. 그 말은 뭐 분무기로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입자를 주는 거죠. 원체 곱다 보니까 이 비닐장갑 끼고서 집기도 좀 힘듭니다. 집기도 좀 힘든데 그래도 어떤 집어가지고 이렇게 대파 쪽은 이제 흙 뿌리듯이 해놓고 여기 두 줄 쪽은 바짝 뿌리 바짝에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했는데 쪽파도 그냥 흙뿌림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방제 작업이 그렇게 해야지 다른 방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파와 쪽파의 그 무름병 그런 부분 이제 방제 작업하고, 그 다음에 영양 부족하는 거, 그러니까 모종을 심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영양이 다 빠지니까 영양을 줄 수 있는 복합비료를 갖다가 이렇게 좀 비닐 위에다 뿌려줘 가지고 대파나 쪽파가 영양을 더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꼬투리 부분이 그렇게 말리는 부분을 요 지금 살균과 살충 동시에 할 수 있는 이런 더블 센서라는 농약을 지금 이렇게 비닐에다가 살포를 했습니다. 요게 지금 대파에 NK 복합 비료를 뿌린 거고, 이게 하얀 게 지금 복합, 하얀 거하고 회색 생각 비료가 이제 복합 비료고, 요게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분말 같은 게 보입니다. 이게 지금 살충과 살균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이제 비닐에 뿌려 가지고 같이 이제 대파에 어떤 요 끝물 끝부분 말리는 이런 병충해 이 부분을 이제 방제하는 작업을 지금 완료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 이렇게 농작물의 어떤 상태가 이상 상태가 있을 때 그 부분을 보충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대파와 쪽파의 영양 부족과 그 다음에 병충해 방제 작업을 시청자 여러분께 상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